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심플영어의 원리 네, 삼 권 오늘도 이어서 영어 문장의 구성 원리에 대해서 자, 영어 문장의 구성 원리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언제나 그 영어는 자, 영어는 참 심플하다고 그랬죠. 자, 심플하다는 것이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면 영어의 문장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된다는 거예요. 언제나 그렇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예외가 많은 규칙은 규칙이 아닙니다. 자, 언제나 영어 문장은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구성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술어가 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서술어가 서술어로 쓰이는 음, 서술어가 되는 거죠. 서술어로, 서술어로 쓰이는 품사는 동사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동사, 동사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 동사에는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기본 동사가 있고요. 자, 기본이 되는 동사, 기본 동사가 있고 준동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기본 동사는 우리 여기에 그 등뼈와 같아가지고 아주 중심을 이루고 있죠. 자, 기본 동사는 문장 서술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장 서술어가 되는 외에는 다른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준동사라고 하는 거 보세요. 이 준동사는요, 자, 서술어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준동사는 형용사가 될 수 있고, 형용사가 될 수 있고, 자, 명사가 될 수 있고, 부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준동사라고 하는 것은 순수한 준동사로 쓸 수도 있고요. 자, 형용사가 될 수도 있고, 명사, 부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은 영어에서 그 핵심은 이 준동사예요. 이 준동사라고 하는 것이 영어의 핵심이에요. 이 준동사는 혼자 있으면, 혼자 있으면 단순 서술어가 되어서 역시 서술어가 될 수 있고, 비동사 결합하면 또 문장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거기에다가 이 준동사는 준동사로 쓸 뿐만 아니라 형용사로 전환되어 쓸 수 있고, 명사로 전환되어 쓸 수 있고, 부사로 전환되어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어의 두 개의 축을 말씀드리면 기본 동사, 준동사인데, 기본 동사는 그냥 뻣뻣하게 하나의 문장 서술어만 되지만 나머지 준동사가 사실은 모든 것을 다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준동사에 대해서 그, 그 존재 자체를 우리는 이때까지 무시해 왔죠. 무시해 왔습니다. 이 그 준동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자, is가 이다니 이다니, 그 다음에 주격 보어니 목적격 보어니 하면서 우리가 많이 그 돌아온 거예요. 근데 이제 준동사라고 하는 것을 바로 세우면 영어는 훨씬 심플해집니다.
더 이상 뭐 제가 더 이상 말씀드릴 것이 없어요. 말씀드린다 그러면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정도로 영어는 아주 단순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what을 한번 볼까요? What도 what 이러면 우리가 what 이러면 우리가 무엇이란 뜻이잖아요. 무엇. 무엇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요렇게 무엇이다 해서 의문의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얘 별명이, 얘 별명이 의문사예요. 의문사. 의문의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란 말이잖아요. 이게 의문사라고 그러죠. 의문사. 얘 별명이 의문사예요. 그러면 얘 이름, 즉 별명이 의문사인데 의문사면 품사가 뭘까요? 품사가. 품사가 첫째, 얘는 준동사죠. 준동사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준동사면 이건 무엇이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이다. 그러니까 얘는 상태를 나타내고 있죠. 뭐, 무엇이다. 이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품사, 즉 준동사입니다. What, 무엇이다. 그러면 얘가 명사로도 쓸 수 있죠. 준동사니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되는 거죠. 명사로 쓰면. 그러면 얘가 주어로 쓰이면 무엇이 이렇게 되고요. 목적어로 쓰이면 무엇을 이렇지 않습니까? 요걸. 그럼 요건 주어로 쓰이면 무엇이고요. 목적어로 쓰이면 무엇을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준동사로 쓰여가지고 스스로가 되면 무엇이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뜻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형용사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이런 뜻이죠. 무슨. 자, 부사로도 쓸 수가 있는데 그거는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해요. 자, 그럼 이렇게 주로 준동사로 쓰인다. 그럼 무엇이다. 명사로 쓰이면 무엇이. 자, 목적어가 되면 무엇을. 형용사로 쓰면 무슨. 이게, 이게 이렇게 자동적으로 스스로 전환돼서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영어의 매력입니다. 자, 그 준동사로 쓰이는 걸 한번 해볼까요? 자, this, this. 이것은, 이것은 what, 무엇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은 무엇이다. 그럼 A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이것은 무엇이다. 그 다음에 what, 무슨 북 이렇게 하면 책이란 뜻이죠. 북은. 그리고 무슨 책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책. 그럼 여기서 이걸 아니죠. 형용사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형용사입니다. 무슨 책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형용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무엇이 무엇을 하는 것은 그 뭐 무엇을 원하느냐, want what 하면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되죠. 이와 같이 이 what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이름은 의문사지만 품사로 나눠보면 이렇게 쭉 나눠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의문사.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볼까요? Want, want. 이거는 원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Want, want, 원하다는 뜻이죠. 자, 이것은 그럼 이 want 이거는 원형 동사일까요? 아니면 현재 동사일까요? 당연히 현재 동사죠. 왜? 문장에서는 원형은 그냥 혼자, 원형 혼자서 출현하는 부분은 없죠. 원형이 나타났다고 하면 그거는 앞에 항상 조동사가 항상 대동해야 되는 거죠. 조동사 대동 없이 원형 혼자 나타나는 부분은 없습니다. 문장에서. 그래서 이 want라고 하는 것은 형태상으로는 원형과 같지만 사실은 do 시간 조동사, 현재 시간 조동사 플러스 want 이렇게 돼 있어요. 현재 시간 조동사 플러스 원형. 보세요. 현재 시간을 나타내는 조동사라고 그래서 현재 시간 조동사죠. 자, 조동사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의미 조동사와 하나는 시간 조동사가 있습니다. 시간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현재 내지 과거의 시간을 나타내 주는 거고요. 의미 조동사라고 하는 것은 시간 플러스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자, 의미 조동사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의미 조동사 can이죠. 무엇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가능, 능력을 표현함과 아울러 여기는 현재 시간을 표현하고 있죠. 음. 자, may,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러면 조심스러운 추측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시간은 현재입니다. 이와 같이 will, 추측을 나타내는 거죠. 뭐뭐일지도 모른다. 음. 그런데 may는 조심스러운 추측이에요. 아마 뭐뭐일지도 모른다. 이런 뜻이고요. will은 여러 가지 근거를 볼 때 상당한 가능성이 있는 추측. 이런 걸 다 상당한 추측이라고 그러죠. 요거는 조심스러운 추측이 되고요. 요거는 상당한 추측이 되는 거예요. 어쨌든 얘는 아마 뭐뭐일지도 모른다. 요거는 뭐뭐일 거다. 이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동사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시간 조동사, 하나는 의미 조동사예요. 의미 조동사의 시간은 원칙적으로 현재입니다. 원, 거의 대부분이 현재이고 특별한 경우에 과거로 쓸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시간 조동사는 현재 시간 조동사와 과거 시간 조동사가 있죠. 현재 시간 조동사는 do고요. 과거 시간 조동사는 did입니다. 그러면 do 플러스 want 이렇게 하면 이게 현재 시간 조동사 플러스 이게 원형 동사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이제 그냥 do want 이렇게 되죠. Do want. 그래서 do가 여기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want라고 합니다. 원하다. 그러면 자동사냐 타동사냐 했을 때는 무엇을 원하다 그러니까 is는 타동사로서 에다가 붙는 거죠. 그럼 you want 그러면 당신은 원한다 이런 뜻이죠. You want, 당신은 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당신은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볼까요? You want, 당신은 원한다. What 이렇게 돼요. 당신은 무엇을 원한다. 당신은 원한다. 무엇을 이렇게 되죠. 목적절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목적어니까 명사로 쓰였죠. 목적어니까 무엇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요건 현재는 what은 대명, 명사로 쓰였죠. 명사로 쓰였습니다. 목적어니까. 근데 명사 중에서도 특별히 그 이름을 나타내지 않고 그 대신에 쓰였잖아요. 무엇이라고. 무엇 그 이름이 있을 텐데 그 대신에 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대명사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얘는 의문의 뜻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또 하나 더 말해서 의문 대명사라고 그러는 거죠. 사실은 뭐 쉬운 말이에요. 이게 명사인데 명사 대신에 쓰였으니까 또 대명사라고도 하고요. 이거 의문의 뜻을 쓰였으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의문 대명사라고 하는 거죠. 의문의 뜻을 가지고 있는 명사 대신에 쓰이는 말, 이게 의문 대명사잖아요. 무엇이죠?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무엇을 목적격이니까. 자, 목적격에. 그럼 you want what? 당신은 무엇을 원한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왜 의문사가 저기처럼 앞으로 갔느냐 하면, 목적어인데도 왜 목적어 자리에 놓이지 않았느냐 하면, 이 의문사라고 하는 것은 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죠. 왜? 그것을 알고자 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의문사는 문에서 제일 중요한 요소이므로 언제나 언제나 제일 앞으로 보내줍니다. 제일 앞으로. 이걸 갖다 문두로 간다 그러죠. 문, 문장의 머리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what you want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의문사 보세요. 의문사 플러스 음, 자, 문장 주어 플러스 문장 서술어 아닙니까? 주어 플러스 서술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문장 주어 플러스 문장 서술어입니다. 그래서 얘를 문장 주어 플러스 문장 서술어, 즉 S 플러스 P죠. 음. 의문사 플러스 S 플러스 P입니다. 이런 걸 갖다가 의문사로 시작된다고 그래서 내지 의문사를 포함한다고 그래서 얘를 의문사절이라고 우리가 편의상 부르고 있어요. 의문사절이에요. 의문사절. 의문사로 시작되는, 의문사를 포함하고 있는 절이란 뜻이죠. 편리하게 그냥 형태상으로 모양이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냥 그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거하고 구별하기가 쉽죠. 의문사절이라고 해요. 의문사로 시작됐으니까. 그런데 이 의문사절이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서술인데 의문사절이 만약 독립적으로 쓰이지 않습니까? 독립적으로 쓰이면 이게 의문문이 되는 거예요. 근데 what you want 이렇게, 이렇게 쓰면 의문문이 되는데 의문문이라고 하는 점을 좀 더 확실히 보여주기 위해서 의문문에서는 말이에요. 이건 의문문이 아닌 그냥 문을 말하는데 그런 것 갖다 우리가 평서문이라고 그러죠. 평이롭게 서술한단 말이죠. 평이롭게 서술한다고 그래서 이걸 다 평서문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것이 의문의 뜻을 나타내면 뭐 의문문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 말에는 의문문 하면은 그냥 쭉 말한 다음에 마지막에 뭐뭐 합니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영어는 뭐뭐 합니까? 라는 표현을 하지 않고요. 어떻게 의문의 뜻을 나타내느냐 하면 그 조동사 내지 그 비동사를 주 앞으로 옮겨주는 거죠. 그리고 주 앞으로 이렇게 동사가 이 서술어가 나가는 것, 그 서술어는 항상 주어 플러스 서술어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술어의 일부예요. 서술어의 일부인 조동사 내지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옮겨주는 거죠. 이걸 갖다가 당연히 있어야 될 자리 안 있고 주어 앞으로 옮겨주는 걸, 주어 앞으로 가는 걸 갖다가 도치라고 그럽니다. 도치. 문장 요소가 제대로 안 있고 다른 데로 가는 걸 전치라고 그러는데 자리를 옮긴다는 뜻이죠. 전치라고 그러는데 특별히 서술어가 주어 앞으로 가는 것, 이걸 갖다가 뭔가 거꾸로 됐다. 그래서 도치라고 하죠. 도치. 뭐 이거는 거꾸로 됐다는 뜻이에요. 원래 주어 플러스 서술어로 돼야 되는데 서술어의 일부가, 서술의 전부가 아닙니다. 전부가 갈 수도 있지만 서술의 일부가, 특히 편리하게 서술 일부 중에서 조동사 내지 비동사가 주 앞으로 나가는 걸 우리가 도치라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치를 시키면 아, 이거의 의문문인가 보다, 우리가 그렇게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언어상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what you want라면 당신이 무엇을 원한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의문문이 되려고 하면 이 want가 원래는 do 플러스 want 이랬지 않습니까? 원래 구성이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이게 현재 시간 조동사. 그래서 이 현재 시간 조동사를 갖다가 이제 주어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의문사는 항상 언제나 중요하니까 제일 앞에 언제나 오고요. 언제나 제일 앞에 옵니다. 그 다음에 이 시간 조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You 앞으로 보내는 거죠. You 앞으로 이렇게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want는 이 동사 원형이죠. 이때는. 그럼 위에서는, 여기서는 현재 동사였죠. 근데 이때는 이제 원형 동사가 되는 거죠. 원형 동사가 됩니다. 원형 동사가 되고, 요건 조동사가 되는 거죠. 분리시켜 가지고 이 시간 조동사가 주어 앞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You want. 그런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의문표 question mark를 붙이면 이게 의문문이 되는 거죠. What do you want? 이러면. 그래서 의문사절이, 의문사절이 독립적으로 쓰이면 의문문이 되는 거죠. 의문사절이 독립적으로 쓰이면 의문문이 됩니다. 그런데 의문이 될 때는 의문문임을 좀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서술어 중에 일부, 자, 조동사나 비동사를 그 주어 앞으로 이렇게 내보냅니다. 이걸 도치시킨다 그래서 이렇게 도치합니다. 이러면 의문문이 이제 구성이 되는 거죠. 의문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그러면 저 what you want 저것이 독립적으로 쓰이지 아니하고 말이에요. 문장 일부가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문장 일부가 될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 자, 문장 일부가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얘가 첫째 준동사가 될 수도 있고요. 이 전체가. 그러면 준동사가 될 수도 있는데 얘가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하니까 절이지 않겠습니까? 이게 준동사 절이에요. 그 다음에 명사 절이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준동사절이 된다는 말은 이제 서술어가 된다는 이야기죠. 이게 서술어가 된다는 거예요. 서술어 비가 된다는 거죠. 단순 서술어. 자, 명사절이 된다는 것은 주어가 되거나 아니면 목적어가 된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조금 웃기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면, 우리 학교 다닐 때는 what you want 이러면 저게 what은 저게 의문사단 말이에요. 근데 저거를 선행사를 포함한 의문 대명사다 이렇게 우리가 배웠어요.
근데 처음에 일본 학자들이 영어를 접했을 때 왜 그렇게 인식을 했는지 참 이해가 안 가는 점이죠. 참 이해가 안 가요. 제가 그래서 일본어를 연구를 해보면 아마 일본 학자들이 왜 저거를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너무나 황당무계한 이론을 펴냈는지 한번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일본어를 잘 몰라서 그것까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 우리가 배울 때는 what이 뭐 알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the thing that 뭐 이렇게 the thing that 이렇게 합니다. The thing 이거 전혀 아시, 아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혹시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런 역사가 있다는 거죠. The thing that 해서 이게 관계대명사고요. 이게 선행사고 합해가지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이다. 그래가지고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배웠고 그분들은 그렇게 가르쳤어요. 참 이건 이건 황당무계한 이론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이건 의문사절이고 의문사절이 형태상으로 의문사절이죠. 일종의 별명 아니겠습니까? 그 품사로 따지면 이게 준동사절이 될 수 있고 명사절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물론 또 형용사하고 부사가 남았죠. 이렇게 쓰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데 부사절로 쓰이는 경우는 자주 나옵니다. 자, 이게 형용사절로 쓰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요거는 부사절로는 자주 쓰여요. 근데 제일 자주 쓰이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명사절을 한번 볼까요? 명사절로 쓰인다는 말은 what you want 이러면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 말이잖아요. 당신이 무엇을, 자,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거는요, 우리나라 말로 분, 좀 부드럽게 번역하면 당신이 원하는 그 무엇 이런 뜻이에요. 당신이 원하는 그 무엇 이런 뜻입니다. 좀 더 부드럽게 하면 말이에요. 당신이 원하는 것 이거예요. 무엇인가 당신이 원하는 것 이거죠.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What you want 이라면 당신이 원하는 것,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당신이 원하는 그 무엇 부드럽게 좀 더 번역하면 그 당신이 원하는 것 이거예요. What you want 이러면 당신이 원하는 것 의문사절이지 저기에 뭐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에스카이도 지금도 저렇게 공부를 하고 저렇게 가르치고 있고 답답하게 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우리 심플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냥 저기 의문사절이다. 의문사절이 뭐로 쓰이고 있다? 명사절로 쓰이고 있다. 그런데 이제 그렇죠. 여기 이제 만약 준동사절로 쓰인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준동사절로 쓰이면. 명사절로 쓰이면 당신이 원하는 것이죠. 만약에 얘가 주어로 쓰인다고 해보세요. 그럼 당신이 원하는 것은 이런 뜻이죠. 목적어로 쓰이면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렇답니다. 만약 준동사로 쓰여서 서술어가 되면 당신이 원하는 것은, 아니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영어예요. 이게 바로 영어입니다. 그러면 해볼까요? 문장을 한번 들어볼까요? 자, this is, this is. 자, is라고 하는 것은 뒤에 준동사가 나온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What you want. 이렇게 해보세요. 자, what you want 이러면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이게 준동사이면서, 자, 준동사이면서 주어 플러스 서술어가 되니까 절이지 않겠습니까? 이게 준동사 절이에요. 이 준동사 절이나 준동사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의 단어가 되나 하나의 구가 되나 하나의 절이나 되나 단어이든 구든 절이든 이게 준동사가 되는 것은 틀림이 없는 거죠. What you want 이라면 당신이 원하는 것. 그럼 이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is 플러스 이것도 is 플러스 be예요. 그럼 이거를 be 아니겠습니까? is 플러스 be. 이거 없어도 되는 거죠. 이것은 당신이 원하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죠. 근데 이게 만약에 주어가 됐다고 해보세요. What you want 이러면 what 당신이 you want 이러면 당신이 원하는 것은 is 뭐 money 돈입니다. 이렇게 이게 주어가 된다고 하세요. 그럼 당신이 원하는 것은 이렇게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럼 명사절이 되는 거죠. Is money 돈입니다. money도 얘가 명사로 쓰면 돈이 되지만 준동사로 쓰면 돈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준동사로 쓰인 거죠. 준동사로 쓰이는 거죠. 아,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렇게 하면 너무나 이해가 쉽고 가장 간단하게 되는 거죠. 가장 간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옛날에 그 관계대명사라고 했던 것은 말이에요. 어떻게 의문사절을 보고 관계대명사라고 했는지는 참 이해가 안 되지만 그걸 그렇게 해서 참으로 곡해를 해서 우리 학생들이 관계대명사를 한다고 엄청 고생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하나의 의문사절일 따름이에요. 의문사절, 별명이 의문사절이죠. 의문사가 들어갔다고 해서 그것은 준동사절 아니면 명사절 아니면 형용사절 아니면 부사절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황금 같은 것, 우리가 정말 황금같이 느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죠? 준동사. 준동사입니다. 자, 준동사는 준동사라고 하는 핵이 있습니다. 이건 준동사가 되는 거죠. 자, 명사가 되기도 하고요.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 부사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준동사는 단어 하나가 준동사가 되기도 하고요. 단어 두 개가 모여서 준동사 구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절이 준동사가 되기도 하죠. 이런 건 준동사 절이라고 그럽니다. 이와 같은 것, 저 의문사절은 바로 준동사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것을 의 정체를 밝혀서 이 의문사절이라 하는 것을 알면 영어가 백분의 일로 쉬워집니다, 여러분. 앞으로, 앞으로 이건 우리는 진도가 딸릴 필요가 없습니다. 뭐 진도를 따질 만한 어떤 뭐 영어가 그렇게 체계적으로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너무나 쉽고 단순한 겁니다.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심플한 영어를 찾아서 또 한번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